또 무슨 스타렉스가 나를 추월하네. 니 나한테 따라잡혀야 되겠는데. 스포츠 모드! <laughs> 아이씨! 눈을 왜 이렇게 굵노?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. 아, 여러분들 이건 보여줘야지. 이거 보면 기어봉이 약간 BMW하고 비슷합니다. 이거 보면 파킹, 뭐 이거 뒤로 중립, 뭐 앞으로, 이라고, 이거는 그거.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뭐냐면 이게 중요해. 이게 뭐냐면 180으로 밟아도 180으로 밟아도 커브를 튼다. 그럼 이걸 잡아주는 거야. 이걸 이랬을 때는 180으로 틀면 사고 나겠죠. 근데 이걸 한 개 잡으면 좀 덜 잡히고, 두 개 빼면 많이 잡혀가지고 180으로 달리다가 커브 틀로 잡힌답니다. 그런 느낌. 이거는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음주 모드 이런 거 아닙니다. 흔들거릴 때, 술 먹었을 때 이거 누르면 되는 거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이거는 그런 능력이 아닙니다. 다 터치식이고, 뭐 궁디 따시고 싶을 때 이거, 궁디 차갑게 하고 싶을 때 이거. 요게 여러분들 뭐냐면 달리고 있다가 요리 싹 넘긴다, 이가. 스포츠 모드라고. 영어 이거 알겠죠? 스포츠 모드. 그 다음에 스포츠 플러스 모드. 그 다음에 인디 모드라고 있는데, 이거는 뭐냐면 얼음기 달릴 때 바람세기 좀 줄이라고. 와, 이거 좋겠네. 어찌하지 바람세기. 그래도 그 차를 뭐 내가 리뷰를 얼마나 했는데 이걸 모르겠나? 온도 옆에 온도 어디 있더라? 그 옆에 선풍기 그림 있네. 장난친 거지. 여러분들 비싼 차 타도 되겠다. 비싼 차 탈 자격 되네. 요건 이제 온도지. 이건 온도잖아. 이거 올리고 내리고. 요게 이제 이기야. 응? 여기서 이렇게 낮추면 이걸로 낮추고 올리고 하는 거야. 그냥 해라 이 새끼야. 날방까지. 자, 이제 한번 달려볼까? 일단 적당히 하고 일단 달려볼게 여러분들. 뭐 차가 뭐 옵션이 중요합니까? 운전은 일반 차하고 다를 게 없습니다. 학생? 형 유튜브 거제폭격기인데 이거 혹시 세븐일레븐 뭐 이런 거 없나? 있더나? 알겠다. 고맙다. 유튜브 거제폭격기 검색 좀 많이 해주라. 또 살짝 밟았는데 180 나가겠네. 자, 여러분들 나도 이런차 타봤다 컨텐츠 제 2번 코스 바로 커피 카페 동네로 가보겠습니다. 와, 뭐 TV가 나오네. 무슨 view인데 이게 잘 나오네. 아니 BMW보다 더 잘 나오네. 입체감도 있고. 아니 잘 나오네 이거. 이건 제일 잘 나오는 것 같네. 뒤를 보고 싶다 하면 누르면 뒤에 보여주고. 뒤에 레이 있는 거 보이네. 사이드. 이야, 파노라마 프론트. 뭐야? 몰래카메라 아이가? 후면. 사실상 이거 보고 운전해도 운전이 잘 되겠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요 기능이 됐나 마나요, 이 차는. 요래가지고 P 하려면 P 누르면 바로 파킹. 사장님, 저 커피 합니까? 커피 합니까?
아, 하지.
예. 무슨 차인지 모르시나? 뭐 레조인 줄 아시나? 아, 와, 따 이마에 띠야 빛네. 사장님, 노래 신곡입니까?
예?
노래 신곡입니까?
아, 신곡입니다. 아이고. 신곡 아니지.
커피 사장님 오늘 반응이 별로고.
와.
사장님 혹시 저 차 모르십니까?
아이고, 차 좋다 했다, 이거. 아이고.
지금 포르쉐라는 차거든요.
와, 차도, 예? 예, 아이고. 그 차 살라면 이 돌체 벤티를 몇 장 팔아야 돼?
도대체 벤티 사이즈가 얼마지?
예, 벤티 사이즈가 4천 치면은 몇 장 팔아야 되나?
4,000원이라 치가지고 2억짜리 차를 사려면 몇 잔이고?
아이고. 2억짜리 차는 뭐 계산이 안 되네.
인수분해 끈의 공식 다 외쳐도 안 되네.
예, 예, 한번, 아이고. 결국 못 산다 보면 뭐지.
아닙니다, 사장님. 예, 저는 여러분들 차 리뷰가 아니고 그냥 뭐 이런차 타봤다 이런 겁니다, 여러분들. 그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전문적인 거 보고, 이제 뭐 저처럼 이제 이런 차 안 타본 사람들을 위해서 이런 차를 소개하고 뭐 타봤다 이거지. 나는 그런 건 아니지. 사장님 좀 바쁘시네. 사장님 별로 반응이 안 좋으시네. 사장님도 차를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. 사실상 이 차 나오면 와 해야 되는데. 그래, 아니 밖에서 볼 때는 그렇게 크게 좋은 차라고는 안 느껴질 수도 있는데 안에는 됐나 좋아요, 여러분. 자, 여러분들 달릴게요. 자, 일단 달리면서 스포츠 모드 바꿀 수 있어. 조금 이제 긴장이 좀 되네. 그리고 뒤에 스포일러라는 그게 열리는 게 있는데, 하여튼 그거는 110km인가 120km 달렸을 때, 또 무슨 스타렉스가 나를 추월하네. 어? <laughs> 잠깐만, 씨, 달리다가 이거 나무 한 개도 떨어지면 씨, 망한다. 니 나한테 따라잡혀야 되겠는데. 스포츠 모드! 자, 여러분들 터널에서 조금 들려드릴게요. 좀 여러분들이 느낄 때는 좀 빠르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지금 저는 60km로 달리고 있습니다.
자, 이제 80km로 달리고 있습니다. 여기서 80km로 달리고 있어요. 아니, 이거 왜 소리가 왕 안 나지? 차가 이 방송이라서 좀 떨려서 그러나? 쥐가 긴장을 하고 있는데 내가 긴장을 했는데. 아니, 여러분들 일단 비슷하다. 일반 차하고는 비슷하다. 근데 조금 빠르긴 빠르네. 야, 80km까지 가는데 1초도 안 걸리네. 지금 여러분 80km로 달리고 있습니다. 아, 저 앞에 레이가 1차선에 내 길을 막고 있네. 뭐 비키란 말은 안 하겠습니다. 어? 또 레이도 빠르네. 80km 달리는데 레이도 빨리 달리네. 여기서는 이제 차선 변경을 하면 안 돼요, 여러분들. 야, 레이 몇 킬로로 달리는 거고? 안 잡아지노? 어? 레이세가. 어? 저 왜 저리 빨라? 커브 돌 때 잡는 거를 잡아서 그런지 싹 돌아지네. 거기서 커브 돌 때 속력을 내더라도 넘어가는 느낌 안 들고 뭔가 잡아주는 느낌 있죠? 아니, 이거 선배님한테 기름이 많이 있는 거가 없는 건가 티가 안 나네. 기름이 얼마 있다 이걸 왜 안 알려주지 애가? 천천히. 아, 이거 사람들 아무도 안 보지. 파나메라! 이거 포르쉐인데? 포르쉐를 잘 모르나? 아니, 사람들이 뚜껑 열리는 차는 엄청 쳐다보는데, 아니 안에만 보면 완전 끝장나는 차인데 왜 안 쳐다보지? 차 리뷰 방송 뭔가 좀 망친 것 같은데 이 차를 알아봐주는 사람이 없노? 한 명 있다. 이 차를 알아봐 주실 분이 한 분 계신다. 아, 형님! 뭐 하십니까, 형님? 아, 참나.
이건 아니다 이거.
식사했습니까, 형님?
밥 먹지. 이야. 맨날 이런 거 자랑만 하고.
아니, 자랑이 아니고, 형님. 그건 좀 뭐, 한 시간 빌리는데 지금 좀 시간이 남아가지고.
<laughs> 이야.
이 차 압니까, 형님?
포르쉐 아이가 포르쉐.
잘 아시네, 형님. 요 뭐 사람도 아무도 모르던데.
가게 팔고 이런, 이 가게 팔아도 못 사겠다.
형님.
<laughs> 그래.
일단 알겠습니다, 형님.
들어가라.
예, 형님. 일단 여러분들 이 좋은 차란 건 확실합니다. 좋은 차란 건 확실하고, 일단 뭐 제가 살 수 없는 차이기 때문에 일단 이 차를 타봤다는 자체가 저는 영광이기 때문에, 하나도 기억이 안 나던데. <laughs> 형님, 어땠습니까? 오늘 소리도 잘 안 나는 것 같던데, 형님. 제가 잘 모르는 겁니까, 형님?
아, 너무 웃겼다, 진짜. 보고 있는데 너무, 너무 모르는
아니, 설명 한 개 기억 안 나던데, 형님.
무시당할 만하던데.
근데 형님, 저 차를 사람들이 잘 몰라서 그런지 제가 저 뚜껑 열리는 거 BMW 타고 다닐 때는 사람들이 다 쳐다보면서 우와 하면서 저 카페 사장님도 오늘은 원래 저런 반응이 아니거든요, 형님. 아니, 단 한 명도 안 쳐다보는데, 형님. 원래 여러분들 좀 이게 좀 타면 좀 이렇게 사람들이 오! 이러면서 남자들도 좀 그리 하거든요, 여러분들. 그 뚜껑 열리는 거 타면 왕왕 소리 나도 아 시끄럽노 이렇게 반응이고, 포르쉐가 안 좋은 차인 줄 아나?